다른 장기로의 전이, 겨드랑이 전이, 림프절 전이 말고 다른 장기의 전이에 있어서 가장 많이 전이를 하는 거는 단연코 뼈전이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폐, 그 다음 간, 그리고 림프절과 뇌전이, 이런 정도로 전이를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. 림프절은 겨드랑이 림프절이나 쇄골 뭐 이런 림프절 말고 복부나 흉부 쪽 아니면은 완전히 목 위쪽으로 림프절 전이가 있으면은 그거는 림프절 전이가 아닌 원격 전이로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그 정도로 이제 전이의 순서로 하게 되는데, 뼈전이가 왜 많냐? 이 뼈전이는 내강형 타입, 그러니까 호르몬 양성 유방암 환자에서 많이 재발을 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나 뼈전이 되는 거야 이렇게 걱정을 하실까봐 정정을 하면은 삼중 음성 타입이나 HER2 양성 타입에서는 뼈전이가 그렇게 종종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. 내강형 타입이